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성령 인도받는 최고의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이사야서 23장입니다. 이사야서 23장. 계속 이제 심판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게 어떻게 역사적으로 성취가 됐었는지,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다 쓰여졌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우리 그러면 바로 읽으면서 보겠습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던 시돈 상인들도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이게 뭐 계속 뭐 읽으면서 보겠지만, 이게 먼저 이렇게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좀 얘기해야 되겠는데, 두로와 시돈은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그 해안가에 있었던 이제 도시 국가 같은 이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이들은 사실은 좀 이렇게 항해를 통해서 무역을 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우리가 뭐 보면은 이게 아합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그쪽 그 계열의 가문에서 시집온 이제 여인이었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이 그 가나안 땅의 한쪽 구석에서 살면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또 본격적으로 섬겼는데, 그것이 이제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이 나중에 이제 망하게 되는 계기가 됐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우상숭배를 계속했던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들이 또 이제 부가 많았죠. 왜냐면 무역을 하니까 많은 이제 부분을 가지고 무역을 하는데, 이제 패권 국가가 나오니까 이제 패권 국가에게 이제 완전히 그들도 그 무역을 하던 그들조차도 이제 정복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이제 시간표가 온 겁니다. 그래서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드렸으니, 곡식들도 이렇게 수송하고요, 맞지요? 그래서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그래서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하면서, 이 시돈과 두로와 시돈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계속 이어나갈 수 없는, 나라를 이어나갈 수 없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산고를 겪지 못했다, 출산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후대를 계속 이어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고통 속에서 다시스로 건너가라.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 아니냐, 성읍이냐. 이제 그 성읍이 이제 완전히 이제 패망하게 된 거죠. 그래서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관하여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냐. 이렇게 잘 나가고 잘 나가던 그들이 왜 이렇게 됐냐 이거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정했대요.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대요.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이 넘칠지어다. 너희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 손을 펴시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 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결국에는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미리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을 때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하면서 심판받을 것들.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은 옷감이 되리라 하면서 이들도 이제 사실은 많은 질고를 겪고 있다가 하나님이 70년 만에 이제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이제 무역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다 회복하게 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얘기하죠. 실제로 이제 바벨론 때 웬만한 민족도 웬만한 사람들 다 잡혀갔다가 다시 이게 자기 고향으로 돌려보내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제 이들도 다시 물론 이제 국가를 이룬 건 아니지만 이제 다시 무역을 할 수 있게 되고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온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좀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날 너가 그렇게 교만하고 그렇게 잘나 보여도 하나님이 이제 건드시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그 교만이라는 게 진짜 무서운 건데요. 사단은 저와 여러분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게 성경에 이 창세기 3장에 그 창세기 3, 60일의 어떤 결과, 하나님 없는 나, 그러니까 나의 결과는 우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내 인생 살 수 있어. 하나님 없어도 돼. 그러니까 바벨탑을 쌓고 자기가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무너지는 겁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그렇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나가시는 것이. 이제 그 부분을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하고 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날마다 뭘 해야 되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복음 속에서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무엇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 마음에 맞아지기 위해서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들을 계속 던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걸 할 수 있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의 이제 렘넌트를 돕고 한 명의 사람을 이렇게 도와나가면서 영적 상태를 가지고 계속 깊이 포럼하다 보니까 제가 딱 이게 뭐가 느껴지냐면, 아, 하나님을 믿을 수 없도록 사단이 이미 한 개인을 다 묶어놨구나라는 게 보여져요. 그래서 아, 그렇지. 저 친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믿을 수 없도록 사단이 이미 다 걸어놨지. 그러니까요, 이렇게 요셉의 형님들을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자기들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지금 절대 주권과 계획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이뤄나가신다라고 믿지 않고요. 제가 주일날 이제 요거 가지고 좀 메시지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요셉의 형님들도 요셉을 노예로 팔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다윗의 형님은 이제 엘리압도 자꾸 다윗을 비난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결국 하나님께 쓰임 받아요. 이제 그런 가운데 사실은 하나님은 다윗을 인도하셔서 골리앗 앞에 서게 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말을 했던 아마 엘리압은 되게 부끄러움을 느꼈을 거예요. 자기는 동화됐는데 동생은 저 양을 치러 왔던 동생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그 존재를 쓰러뜨리잖아요. 이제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은 항상 이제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 인생 속에 정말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 속에 내가 그 문제와 사건에 동화되냐 동화되지 않냐, 결국 이게 전부 다예요. 그래서 순간순간 저와 여러분에게는 생각과 마음이 계속 들어옵니다. 사단이 가만두지 않고 공격하니까요. 공격이 들어왔을 때, 아, 이게 사단의 공격이구나. 사단이 나의 생각과 마음 속에 나를 파고들고 있구나. 내가 여기에 속지 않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워야겠구나 라고 발견되는 것 자체가 이미 응답이에요. 저는 요즘 들어서 좀 그 생각 많이 하거든요. 아, 내 생각이 내 생각이 아니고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고 내 행동이 내 행동이 아니라 반드시 영의 개입이 있다라고 여러분 인정이 된다면 그 모든 것들 속에 기도하셔야 된다 이거죠. 이제 오늘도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두로와 시돈이 왜 망했죠? 하나님 시간표 속에 망했지만 결국에는 그들을 우상숭배하다가 결국 하나님 없는 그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배경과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었어요. 결국에는 하나님 없는 결과죠. 그러니까 사단은 그렇게 하나님 없이 몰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여정을 통해 동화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것을 문화를 다른 데 퍼뜨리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합왕은 이세벨에게 동화된 거거든요. 근데 제가 딱 그 부분을 봤었을 때, 야, 완전히 그치, 영적 상태가 어땠길래 사울왕이 여자들의 말을 듣고 동화돼서 그 동화 정도가 아니라 더 악해졌잖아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그러니까 여자들은 그냥 부른 거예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근데 이제 그걸 듣고 잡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뭔가 이제 문제가 왔다, 갈등이 왔다, 어려움이 왔다. 잘 보셔야 됩니다. 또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문제, 갈등, 어려움 속에 그 여정 속에 진짜 하나님의 이유를 질문하고 이렇게 한다면 거기서 좀 응답을 많이 받을 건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응답이 왔을 때예요. 근데 응답이 왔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그때 하나님 앞에 그 응답 속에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뭘 원하시는지를 생각하잖아요. 나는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텐트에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야겠다. 그 생각과 마음을 먹는데 하나님 바로 반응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진짜 주셨던 응답은요, 영원한 성전을 이렇게 의미를, 성전의 진짜 의미가 바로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게 성전이거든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성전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회복하실 것을 하나님은 미리부터 정해놓으시고, 다윗에게 주신, 야, 네가 이 성전을 네가 마음에 품었어? 내가 네 후대가 영원히 왕권을 잇게 할 거야. 그 영원히 왕권을 잇도록 오신 영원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저는 그걸 딱 보면서, 그렇지, 응답을 받았는데 육신의 응답이 기준이 아니라 영의 것을 찾아 나가던 그 다윗이 영의 응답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대단한 거 오늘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이제 말씀을 따라서 잠깐 잠깐 짧게 짧게 여러분 인생 속에 왜 내가 오직 그리스도 필요한가? 정말 그리스도 여러분 인생에 필요한 게 맞습니까? 정말 그리스도 오직이십니까? 이제 그게 정말 붙잡혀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제 계속 매일 좀 기도처 말씀을 좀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전날 밤에 좀 이렇게 링크를 좀 올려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시작해 보세요. 저는 이제 짧게 강단과 이 중심으로 메시지를 녹음해서 올려야겠다. 어제도 금요일, 토요일 날 그러니까 이틀 동안 이제 가야 되니까 주보도 만들어 놓고 해야 될 게 많아요. 메시지 두 강 녹화해 놓고 막 여러 가지 막 하다 보니까 되게 늦게 자서 아침에 이제 일어났는데, 아, 이게 사실 그래요. 그래서 아, 녹화를 다음부터는 해놔야겠다. 녹음을 해놔야겠다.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일어나서 해야겠다 했는데, 아, 제 맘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조금 약간 여러분 성령을 근심하게 안 하고 구원의 날까지 여러분 인도받으시려면요, 굉장히 중요한 이제 부분을 아셔야 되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진짜로 내가 한 사람을 딱 만났을 때 내가 먼저 구원을 누리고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전달해 줘야 되겠구나. 네. 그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중요한 응답입니다. 그래서 경제는요, 복음 누리는 사람을 통해서 저는 회복될 거라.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회복될 거라. 이렇게 저는 확신하는 게, 복음 운동하고 다 관계 있어요. 전도 운동하고 관계 있어요. 본교회가 정말 복음만 전하고 어떻게 하면 지역을 살릴 것인가, 이 빛을 전달할 것인가 기도하고 있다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겠다. 한 사람을 제대로 살렸는데 정말 그 한 사람이 나중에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 길을 여는 것을 딱 보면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나를 먼저 좀 살리시고요.
전도 축복 살리고, 전도 축복 회복하고 선교 축복 회복하고 후대를 복음으로 세워나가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경제가 필요하잖아요. 세계복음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다른 거 아니라 내가 왜 이 땅에 존재하고 부름받았는지 언약과 미션을 계속 생각하세요. 언약과 미션. 강단의 말씀을 통하여 언약과 미션을 계속해서 찾아나가고 매일매일 인도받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그 응답 속에서 승리하시는 최고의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끝내셨는데 두로와 시돈 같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완전 죽어야 되고 멸망받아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기 원하시는데 자꾸만 우리는 복음보다 또 다른 것이 앞서 나옵니다. 그 모든 것을 알고 정말 거기서 벗어나 하나님이 인도하실 수밖에 없고 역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 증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